기도 응답에 기쁘게 반응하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옛말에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왔을 때가 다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급하고 힘들 땐 아주 간절하지만 급한 일이 해결되면 여유로운 행동에서 나오는 이런 행동에서 비롯된 말이죠. 우리는 이러한 옛말을 급한 상황을 잘 넘기게 되면 행동이 안 좋게 바뀌는 상종 못할 사람들에게 주로 사용하곤 합니다. 저는 주로 이런 말을 돈을 빌릴 때, 돈을 빌리려는 사람에게, 혹은 돈을 빌렸는데 잘 갚지 않는 사람에게 사용하곤 합니다. 이전에 제가 제 동생에게 급해서 학생 때 일입니다. 2,000원을 빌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급할 때는 제발 막 이러면서 빌렸거든요, 2,000원을. 그런데 잘 끝나고 일이 잘 마무리되고 2,000원을 갚으려고 하니까 너무 아까운 겁니다. 그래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동생하고 대판 싸웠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깜빡하기도 하고 그때에 비해 간절함이 덜해서 그 마음이 사라져서 갚는 것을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미룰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의 한나는 간절할 때와 그것이 해결되었을 때 마음이 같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19절의 말씀을 보면 한나가 주님께 나아가 기도했던 것이 응답받았던 것을 응답받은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을 하다 보면 주님께 다 맡깁니다 라고 흔히들 말합니다. 주님께 다 맡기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을 어떻게 맡긴다는 건지, 다 맡긴다는 게 무엇인지, 사실 다 맡겨드린다의 한 단어로는, 한 문장으로는 이것이 명확히 표현되지 않습니다. 다 맡겨드리면 우리가 할 일은 몇 퍼센트 정도가 될까요? 이 다 맡겨드린다의 의미는 우리의 할 일이 100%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 맡긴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로 결과가 주님께 달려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다 맡겨드린다의 의미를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달했습니다. 함께 동역하던 아볼로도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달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말씀이 심기어지고 물을 주는 건 사람이 할 수 있으나 그 씨앗이 그 마음속에서, 사람 마음속에서 자라고 결과를 맺고 열매를 맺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다 맡겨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들을 우리가 열심을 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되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린다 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주인공이었던 한나는 이러한 행동이 바로 하나님께 다 맡겨드린 사람이었습니다. 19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18절에서 엘리 제사장의 말을 통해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손을 놓고 있었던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응답받기 위하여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다고 19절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으로 20절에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뜻은 내가 여호와께 구하였다 라는 뜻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여기서 구하였다는 단어가 한나가 구한 기도에 대한 초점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응답되었음을 더 강조하는 단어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를 하나님과의 호흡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호흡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1, 2분 견딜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 기네스에 기록된 사람은 10분도 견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1시간이 넘어간다면, 1시간을 넘게 호흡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생명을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체가 호흡하지 않으면 생명을 잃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호흡, 즉 기도하지 않으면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 김인우 목사님께서 말씀 중에 파스칼의 이야기를 인용하셨습니다. 파스칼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만드신 목적은 피조물에게 어떠한 일을 유발하시는 특권을 주기 위함이다. C.S. 루이스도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이 땅에 어떠한 일을 일어나게 하는 역할을 맡기셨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것을 종합해서 조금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의 중심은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셨다가 아니라 그분의 능력과 은혜를 찬양하게 됨으로 주님이 높임 받으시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며 영광 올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생 시절에 가족끼리 아버지 생신 축하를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동생이 아버지 생신 선물을 미리 준비해 놓고 아버지 생일 축하가 끝난 뒤에 생일 선물을 아버지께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깜빡해서 돈도 없어서 생일 선물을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어떤 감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눈물이 마구 쏟아졌습니다. 선물을 드리지 못한 안타까운 마음에 막 울기 시작한 저에게 아버지는 10,000원짜리를 이렇게 저에게 주시면서 가서 선물 사와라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셔서 눈물을 이렇게 닦고 밖으로 막 달려나가서 아버지께 손수건을 선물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스스로의 능력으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마치 어린 제가 손수건 하나도 아버지께 사드리지 못한 능력이 없어 눈물을 터뜨렸던 것과 같이 아무리 답답하고 힘겨워도 나 자신의 능력으로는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게끔 하셨습니다. 마치 아버지께서 저에게 돈을 쥐어주셔서 생일 선물을 사오라고 하신 것 같이 아버지의 능력으로 기도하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마치 저의 아버지가 선물을 받으시고 저와 함께 기뻐해 주신 것처럼 말이죠. 어린 제가 선물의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단지 저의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저를 많이 사랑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할 능력도 주시고 기도하면 그에 대한 응답도 기쁨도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늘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으로 영광 돌리며 기뻐하시는 우리 평화교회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한나의 기도는 조금 특별했고 특별한 만큼 어려운 순종을 해야만 했습니다. 우리 27절 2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7절 28절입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아멘.
사사기의 끝자락이었던 사무엘서의 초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이 없으므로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시기였습니다. 바꿔 말하자면 하나님의 백성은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에게 왕이 없으므로 결국 하나님에게 자신의 백성이 없었던 시기였습니다. 하나님과 마음이 같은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한나가 서원제를 올리러 매년 드리러 갔을 때 아이를 잉태하자마자 나는 올라가지 않고 젖을 떼게 되면 하나님 앞에 올라가겠다 말했을 때 남편 엘가나는 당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드디어 결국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도 하나님과 뜻이 같은 사람이 등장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한나는 기도의 응답으로 받은 아들을 젖을 떼자마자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유대인들은 젖을 떼는 시기를 약 3년 정도로 봅니다. 3년 동안 품고 키웠던 아들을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어머니들께서 아들을 군대 보내실 때 많이들 우신다고 합니다. 왜 많은 어머니들이 2년, 요즘에는 2년도 안 되는 기간을 군대에 보내시면서 그렇게 우실까요? 아들의 고생과 힘듦을 생각하니 안타까운 것이겠지요. 안쓰럽기도 하고 짠하기도 하고 마냥 어려 보이는 아들이 그곳 가서 고생할 것을 생각하니 눈물이 앞을 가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나는 태어난 지 3년 된 아들을 성전에 맡기면서 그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거기서 그 부부가 함께 하나님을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응답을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릴 수 있습니까? 내가 원하던 것을 받았는데 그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면 얼마나 기쁘게 드릴 수 있겠습니까? 혹은 드릴 수 있는 용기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예화를 말씀드리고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있었고 그 부자 밑에는 많은 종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자 아버지가 멀리 타지에서 가족들과 함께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재산을 정리하고 아들에게 물려주기 위하여 아들을 본가로 보내야 하는데 악하고 나쁜 종이 그 재산을 모두 다 가지려고 한다는 것을 이 아버지 주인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 편에 편지를 하나 보내서 그 종에게 편지를 전달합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네가 모든 나의 재산을 가져도 좋으니 아들에게 단 한 가지만, 아들이 원하는 단 한 가지만 주어라 라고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종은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이 모든 재산을 아무런 피 흘림 없이, 아무런 악한 일 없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니 기뻤습니다. 그래서 흔쾌히 그 아들 주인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내가 줄 테니 한 가지만 이야기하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재산은 다 제 것입니다. 라면서 편지를 보여줬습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의 지혜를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은 단 한 가지를 가졌는데 바로 그 종을 자신의 소유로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였다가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신 바 되어 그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쓸 수 있도록 잠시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지 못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노예의 모습으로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삼아주시고 친구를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기업을 맡은 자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기도를 쉬지 말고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호흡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주님께서 응답하실 때마다 그 응답에 대한 경배를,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